내일부터는 안 와도 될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첫 출근 날 하루 종일 일했는데 돈을 안 주는 겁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동시 영화처럼 <laughs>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도망치듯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누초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이런 게시글을 올렸어요. 천하제일 망한 워홀 대회라는 걸 올렸는데, 근데 감사하게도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 총 합치면은 한, 한 오십 개 넘게 온 것 같아요. 짧은 사연 그런 거 다 포함해서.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히 그 중에서 사연 몇 개를 뽑아서 여기서 사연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감명 깊었던 사연 한 세네 개를 소개시켜 드려 볼 거고요. 이미 한 분을 뽑아서 경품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소개되는 사연 중에서 되게 재밌게 들었다 하시는 사연 있으면요, 댓글 꼭 달아주세요. 나오신 분이 있다면은 제가 그분께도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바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사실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목이 메입니다. 호주 워홀 첫 몇 주는 정말 악몽 같았어요. 하루하루 버티는 게 전부였죠. 어느 날 일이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했던 적이 있어요. 사장이랑 싸우고 무턱대고 거리로 나와서 걷기 시작했어요. 몸도 그렇고 마음도 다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시티 맥도날드에 앉아있는데 어떤 관광을 온 한국인 가족이 옆에 앉더라고요. 아빠와 엄마, 남매처럼 보이는 제 나이 또래 친구 두 명, 여행 계획을 짜면서 햄버거를 나눠 먹고 그러는 모습이 진짜 평화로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괴로웠어요. 한국에 가기만 하면 그 따뜻하고 익숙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 괜한 선택을 한 것 같다는 후회가 너무 됐었거든요. 무슨 마음인지 좀 알 것 같아요. 진짜 워홀은 외로움과의 싸움이거든요. 돈을 아끼겠다고 제일 저렴한 치즈버거를 하나를 시켜놓고 한 입도 못 먹고 그냥 허탈하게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아주머니가 되게 조심스럽게 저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인연이었지만 그렇게 우리는 통성명을 하게 되었어요. 저의 워홀 이야기를 간단하게 들은 아주머니는 젊은 사람이 혼자 여기까지 와서 도전하는 게 정말 대단한 거라고, 우리 아이들도 학생처럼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제가 그날 힘들었던 걸 위로받는 느낌이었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도망치듯이 나왔습니다. 결국에 집에 가는 길에 터덜터덜 울면서 돌아왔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워홀러 중에 이런, 이런 생각 안 하신 분들 없을 거예요. 지금도 분명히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테고 진짜 너무 공감이 가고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그 다음날 시티에 다시 갔는데 그 가족을 또 우연히 마주쳤어요. 전 못 알아보고 지나치려고 하는데 아주머니가 먼저 인사하시더라고요. 어제 그 학생 맞죠? 괜찮으세요? 마음에 좀 걸려서요. 아직도 생각나는 그 말들을 듣고 저는 그때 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진짜 짧은 순간이었지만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진짜 따뜻하신 분이네요. 타국에 나와가지고 혼자 생활을 할 때 국적이 같다, 이거 하나만으로 되게 큰 동질감이랑 위안이 되더라고요. 이거 사연자 분께서도 그런 거를 느끼셨던 것 같고, 솔직히 저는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딸 같은 마음에 아들 같은 마음에 그렇게 위로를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힘든 날은 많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아주머니 한 분 덕분에 계속 버틸 수 있었어요. 엄마의 손길 같았던 그 위로가 아직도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습니다. 뭐 글도 잘 써주신 것도 있겠지만 다 모든 워홀러들이 느껴본 감정이기도 하고, 제가 브리즈번에 살잖아요. 브리즈번 시티, 뭐 맥도날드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걸 보고 제가 어딘지를 아니까 와, 내가 지나치던 그 거리를 걸으시면서 이런 되게 힘든 경험을 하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자, 두 번째 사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워홀 처음 왔을 때 돈이 급해서 바로 노가다 잡을 구했어요. 그때 하던 일이 뭐였냐면은 삽으로 땅 파는 거였습니다. 그냥 보기엔 할만 하겠는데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현장 가자마자 호주 현지 형님들이 <laughs> 삽질을 하시는데 저 혼자만 땀을 뚝뚝 흘리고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세 시간 동안 일을 하고 나서 쉬는 시간이 주어졌어요. 다른 애들과 판 거를 비교를 해봤더니 일 미터밖에 못 팠더라고요. 애들 중에 한 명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너 지금 땅바닥 긁고 있냐? 라고 할 정도로 이 슈퍼바이저가 그냥 물끄러미 보다가 말없이 뒤돌아가더라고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일이 더 힘들어졌어요. 심지어 그 삽을 들 힘조차 없었어요. 제 옆에 있던 중년 호주 아저씨가 땅을 진짜 기계처럼 파는데 마지막에는 체면 차릴 수도 없이 그냥 <laughs> 삽을 던져놓고 누워서 <laughs> 쉬었다고 하십니다. 내가 여기 왜 왔지 생각하면서요. 결국 퇴근 시간에 슈퍼바이저가 저한테 다가오더니 내일부터는 안 와도 될 것 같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호주 워홀 첫 직장에서 첫 해고를 당했습니다. 짧은 이야기였지만 이런 호주 워홀 노가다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진짜 체력적인 일이 많아요. 특히 이런 삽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각할 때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진짜 이분 말씀대로 허리가 진짜 아파요. 그거를 하루 종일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전 상상도 못하겠어요. 삽질을 뭐 어떤 것 때문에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출근 시간부터 퇴근 시간까지 쭉 삽질을 하는 일이 있나 봐요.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고 뭐 말씀은 안 해주셨지만 지금 호주 워홀 중이신 것 같은데 제가 노가다를 하는 사람으로서 뭔가 공감이 가기도 하고 되게 재밌게 사연을 써주셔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시는 거 뭐냐면요, 소주예요. 오빠 소주라는 게 호주에 있어요. 좀 저렴이 브랜드길래 몰래 가져왔습니다. 뭐 아무튼간에 세 번째 사연 들어가 볼게요. 마지노선이었던 삼십 대에 워홀을 간 건 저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일이 꼬이고 그래 마지막으로 도전해보자 싶어서 가게 된 워홀이었어요. 다행히 아는 분을 통해서 한인 tiler job을 잡으셨다고 하네요. 처음엔 다들 괜찮았어요. 근데 문제는 사장이었습니다. 첫 출근 날 하루 종일 일했는데 돈을 안 주는 겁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오늘은 트라이얼이었다. 트라이얼이 이런 건설 노가다에도 있나요? 저는 그 카페나 약간 요식업 쪽에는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근무 정규 시간을 다 꽉 채워서 하신 것 같은데 그걸 트라이얼이라고 돈을 안 쳐주겠다는 게 좀 너무하네요. 처음 듣는 소리였습니다. 면접 때 그런 말 한마디 없었거든요. 말이라도 해주던가. 제가 따졌는지 뭐라는 줄 아세요? 너는 경험이 없잖아. 하, 제가 한국에서 타일 일은 해본 적 없지만 가끔가다 노가다도 나가고 현장에서 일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런 걸 말해봐도 그냥 무시하고 경력자로는 안 쳐줘도 뭐 믿고 일을 시켜줄 만한데 되게 안 좋은 한인 업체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다툼 이후 결국 그날 일당을 못 받았고 그 자리에서 그냥 나왔습니다. 더 웃긴 건 제가 몇 달 뒤에 새로운 직장에서 만난 한국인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똑같은 데서 똑같은 일을 당했다고 하시네요. 그 한인 사장, 신입만 골라서 하루 일 시키고 돈 안 주는 게 루틴이라고. 경찰에 신고하려고 해도 증거가 없고 걔네가 법을 피해 다니는데 선수라고 하시네요. 피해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닌가 봐요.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 워홀 간다고 다 좋은 일 생기는 거 아닙니다. 특히 막차로 오신 분들은 더 조심하세요. 마음은 젊지만 현실은 안 그럽니다. 이미 높잖아요, 한인잡이. 그래서 저는 진짜 안 해야겠다 하고 왔어요. 일을 안 할지언정 한인잡은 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왔었어가지고. 근데 이 얘기가 좀 지난 이야기 같긴 한데 들어보니까 와, 옛날에 한인잡이 진짜 보통이 아니었던 것 같네요. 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그때 그 시절 워홀 와서 고생 많이 하셨던 워홀러 분들, 제가 후발주자로 이렇게 왔지만 다 그분들이 길 닦아 놓으셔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 이야기가 좀 세 개로 끝나는 게 아쉬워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술도 마셨으니 좀 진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제일 재밌어 하실 만한 이야기가 뭔가 하다가 제가 워홀 생활 중에서 가장 <laughs> 가장 뭔가 로맨틱했던 순간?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순간이 있어요. 진짜 별거 아니었던 순간이었는데 그게 계속 기억에 남더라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는 망한 워홀 사연은 아닌데 제가 겪은 재밌는 사연도 그냥 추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직장이 solar farm이었는데 그 solar farm이 있던 지역에 되게 유명한 토마토 농장이 있었어요. 이름이 뭐더라? 코, 코트란가? 뭐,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묵던 숙소가 무슨 기숙사 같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solar farm 일하는 워커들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근처에 있는 다른 일을 하는 워커들도 그 기숙사에 살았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오래 일을 했어요. 똑같은 집에서 육 개월 정도를 머물렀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그 숙소 기숙사에 오고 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어느 날 떼거지로 확 들어온 거예요. 한, 그래서 조용하던 그 기숙사가 막 시끌벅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여자 숙소에 살았으니까 그 나라에서 오신 여자분들이 저를 진짜 많이 챙겨줬어요. 막 도너츠 같은 것도 튀겨가지고 저 나눠주고, 아무튼 막론하고 어느 날 그 사람들이 나가는 날이 됐는데, 근데 뭐 아쉽긴 하지만 그냥 저는 저 나름대로 친구들과의 약속을 갔습니다. 펍에 갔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술을 좀 많이 마시고 그러다 중간에 딱 걸린 거예요. 신분증 가져와 이러는 거예요. 귀찮아진 거예요. 신분증이 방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딱 한 잔만 마시자. 그냥 내가 신분증을 가져올게 해서 제 기숙사로 갔어요. 신분증을 가지고 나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때가 밤이었고 달빛이 좀 밝았었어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제가. 그 contractor에서 일하는 워커들이 대부분 여자였는데 그 중에서 남자 한 명이 껴있었어요. 사람들 인솔하는 모습이 되게 자주 보였어서 아, 그냥 매니저나 아니면 팀 리더 정도 되겠다 생각을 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되게 젊었거든요. 그리고 금발을 했었어요. 그리고 되게 잘생겼었어요. <laughs> 그냥 서로 아침에 어쩌다가 이렇게 지나칠 때 가끔씩 있고 서로의 존재만 알고 있는 상황, 서로 인사를 해본 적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랬는데 저는 그때 술도 취했겠다. 얘네들도 마지막 날인 걸 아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잘생겼잖아요. 제가 그 남자가 이렇게 걸어 들어오고 있었고 저는 신분증을 들고 이렇게 나가고 있었어요. 눈으로 이렇게 서로 흘끗하고 그냥 지나쳤어요. 원래 아는 사이가 아니니까. 지나쳤는데 제가 술김에 아쉬운 거예요. 그냥 인사라도 할까? 너 간다며 이렇게라도 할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 이 상태에서 뒤로 획 돌았거든요. 근데 그 남자가 동시에 이렇게 획 도는 거예요. 동시에 영화처럼 <laughs> 둘이 이렇게 획 돌아가지고 너 간다며 제가 이랬더니 어 우리 가 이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펍에 갈 건데 너 올래? 시간 있으면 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시간이 되면은 갈게 이랬어요. 좀 허무할 수 있는데 이 이야기가 그게 끝이거든요. <laughs> 주작 아니고 <laughs> 진짜 그게 끝이에요. 그냥 이렇게 뒤로 동시에 이렇게 뒤로 획 돈 게 그게 좀 낭만적이었었어요. 그 당시에. <laughs> 그냥 기억 보정일 수도 있습니다. 뭐 별거 없었지만 말씀드렸고요. 제 사연까지 총 네 가지 사연 재밌게 들어주셨나요? 가장 재밌었던 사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제가 일 등 하면은 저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